네, 네.
아유, 안녕하십니까.
앉으십시오. 앉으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앉으시죠, 앉으시죠, 앉으시죠.
와우.
아, 진짜 어려운 걸음 해주셨네.
예, 예, 예.
윤유선 씨 그리고 우리 이성호 변호사님 함께 모십니다.
네네네. 안녕하세요.
한 분 한 분 좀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27년간 판사로 와이프랑 같이 안 나올려다 나온 이성호입니다.
안 나올려다 나온.
안 해도 되는 말을.
네네. 예, 예, 예.
발성이 좋으셔.
네.
직업은 판사로 27년 재직하다가 이제 변호사로 했습니다.
아이고야.
그리고 윤유선 남편 이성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기자 윤유선입니다.
영광입니다. 영광이에요.
할머니 떠나 친구지?
송혜 씨.
어째 손목을 잡고 이러니?
여자 잘못 만나서 인생 골로 간 남자가 어디 한둘인 줄 알아? 자나깨나 여자 주식. 너 엄마 말 명심해?
시신을 유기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이영학이 1심에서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혼에 관해서 좀 더 아이 문제를 한번 고려해 보세요. 그리고 두 분 사이에는 화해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동반 출연이 처음인데 옥탑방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처음이에요.
그러게.
이렇게 판사 뭐 27년 뭐 이렇게 하니까 되게 날카롭고 무서울 줄 알았는데 되게 선하고 나쁜 말 안 할 것 같고.
그렇죠, 그렇죠. 되게 선하세요. 겸둥겸둥하세요. 약간 두부상이신 것 같아요.
두부상 맞네요.
네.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일할 때는 뭐 좀 어떤 표정인지 제가 직접 못 봐서 잘 모르겠는데 원래 판사할 때부터 판사 같지 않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인상이 아마 일반 사람처럼 느껴져서 그러는데 그건 이제 판사에 대한 선입견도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치 맞아. 우리가 그 TV에서 보는 그 판사.
판사님에 대한 포청천처럼.
그렇지. 야, 포청천은 너무 옛날 아니야?
아니 그래도.
포청천은 숙이가 포청천 상이고.
얼굴 닮아서.
얼굴이 개작두상이잖아.
여기만 이제 달만 여기 그리면 그냥.
저는 이제 또 개인적으로 몇 번 뵙기도 해서 근데 언니 너무 좋은 걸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아주 이게 두 분이 같이 뭐 토크쇼 나오시면 좋겠다 싶었는데 왜 이제야 여기 이렇게 나오신 거예요?
누가 말린 거예요? 너 어떻게 된 거예요?
아.
네.
누가
아니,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전에는 공무원 공직에 있으니까 약간 좀 나오기가 이제 결혼할 때 자기는 방송하고 싶지 않다고.
그치.
예.
원래 판사님이 개인적으로 예능 출연이 약간 금지돼 있나요?
아니, 그렇진 않습니다. 판사는 그 정치적 의견이라든가 뭐 사건 관련된 그런 걸 하지 않은 거고
그렇지, 그렇지.
그쵸.
이런 뭐 예능이나 토크 프로그램은 뭐 사생활이니까 전혀 제약이 받지 않는데
근데 왜 섭외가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안
원래 판사는 좀 고리타분하고 조용하고 이런 좀 권위적인 이런 이미지가 있는데 제가 평상 이처럼만 얘기해도 사람들이 와, 판사 저렇게 얘기하나 보다 하고 신기하게 볼 그런 게 있기 때문에 판사의 직업의 권위를 좀 지키고 싶어서 좀 사적인 토크를 될 수 있으면 안 했거든요.
아니 근데 그럴 수도 있는 게 정말로 옛날 화면 봤거든?
숨겼구나.
어떻게 찍냐면 이렇게 찍어.
아, 기자,
아, 그래?
결혼식 장면을 막.
결혼식 장면을.
결혼식 장면을.
교장 선생님 앞으로 걸어가는 두 사람, 이제 혼자가 아니라 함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순간인데요.
진짜 코앞에서 찍어. 그러니까 약간 그때 좀 무서웠을 것 같아요.
맞아요.
아니 그때 좀 미안했어요. 왜냐면 사실은 결혼하는데 인터뷰 안 한 커플이 없다 그러면서 나한테 인터뷰 좀 해달라고 아 이렇게 그랬는데 사실은 그때 인터뷰하면 앞으로 잘 살겠냐고 물어보거나 앞으로 제가 뭐 건물이 파뿌리 이렇게 하는데 그 대부분 거짓말이거든요. 그래서 <laughs> 어떻게 결혼하고
그거를 솔직하게 다 얘기하시네. 어휴.
진심이었겠지.
얘기하는 게 생각이 살아보지도 않고 잘 살겠다 얘기하는 게 생각이 너무
판사로서 그거를 아 이거 아닌데. 아 이거 어쩔 수 없이 그냥 아닌데.
거짓말을 얘기할 수 없으니까.
진짜 극 T시죠?
그래서
네? F인데 약간 직업적인 그런 T가 있어요.
직업적인 공정한 저울추가 되셔야 되니까. 그러면 변호사님이 너무 이제 곧이곧대로, 그러니까 융통성 없이 해서 어쩔 때 곤란한 적도 있으셨다고.
맞죠.
아, 전에 이제 나는 교회 다니고 우리 남편은 그냥 뭐 저 데려다만 준다고 갈 때였는데 우리 성경 공부하는 목사님을 같이 이제 무슨 공연할 때 만났어요.
네.
근데 목사님 늘 들으셨으니까 아, 예, 형제님 반갑습니다. 언제 같이 식사라도 하시죠? 그랬더니 우리 남편이
설마 설마.
아, 생각해 보겠습니다.
설마. 아유, 생각해. 그건 좀 그건 조금 사회성이 없는 거 아닌가요?
인사말인데.
<laughs> 근데 점점 얘기를 들어보니까 판사라는 직업이 진짜 천직이었구나라는 생각이 점점. 예.
그러네.
그때도 웃기려고 하신 얘기예요?
아니 그건 아니고 원래 성경공부 멤버가 다 그 선배 후배 다 여자들이에요. 그래서 같이 밥을 먹으러 가는데 제가 그 자리에는 갈 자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거절하는 것도 있을 수 있고 한번 생각해 보겠다고 말해놓고 이제 나중에 이제 이유는 이제 사실은 아, 네 가겠습니다 했는데
안 가면 또 그것 또한 이상해진 사람처럼
뭐 저 가려고 했는데 아, 저 선배가 있고 막 그러니까 제가 불편해서 그러면 그 사람들이 너무 불편하고 그러니까
그러면 언니랑 형부 저희 캠핑장에 한번 초대할게요. 오실래요?
캠핑장에?
네.
왜 초대하는 거죠?
야, 너 취조당했어.
이거네.
취조당했다.
아 이렇게 된다는 거지?
왜 초대하는 이유가 뭐죠? 목적이 뭐죠?
이거 세네. 아니 신구 선생님도 그 남편분의 저 융통성 없는 거 보고 헤어지라고 그렇게.
아, 선생님이요?
예. 신구 선생님이 원래 조장하시던 분 아니에요?
사주.
그래서 선생님 공연하실 때 이제 내가 보러 갔는데 남편이 데리러 왔어요. 근데 선생님이랑 이제 뒤풀이로 중국 음식을 먹고 있었는데 선생님이 너무 반가워하시면서 유선이가 착하지?
네네.
그랬더니 아, 예. 아, 뭐지? 왜 대답을 안 해? 유선이가, 아, 유선이랑 결혼 잘했지? 아, 예, 아, <laughs> 계속 그러니까.
아, 시원하게 대답은 못했구나.
대답을 시원하게 안 하고, 네. 선생님이 나중에, 아, 예. 제가 법조인이라서 거짓말을 못 해가지고.
아니 되게 여러 번 물어보시니까 보통 아니 그냥 너무 많이 물어보니까 이제 야 여기서 그만두게 하셔야겠다. 아 예 제가 법조인이라서요 거짓말을 못 하거든요. 그래갖고 신고 선생님이 야 얘랑 이혼해. 너무 크게 소리 질렀어.
근데 선생님도 이제 그 유머를 이제 아시고 아 이놈이 웃기는 놈이구나 하시면서 선생님도 야 얘랑 이혼해.
그 뭐 전화 인터뷰 뭐 1시간 정도나 뭐 간단한 인터뷰 하잖아요.
맞아요.
제작진이랑 사전 미팅만 3시간을 했어요.
우리 작가님 졸았겠는데?
그러니까.
아니 뭐 그 기간에 어디 갇혀있다 나오신 거예요? 왜 그렇게 말이 하고 싶었어요? 왜?
아 그건 아닌데 방송을 몰라서 그게 미팅인지도 모르고 미리서 식당에서 같이 얘기한 줄 알고 한마디 시키면 돼 10마디 하고 계속 얘기를 했더니
맞아요. 말하는 거 좀 좋아해요.
경험이 없으셔가지고 그러신 거네요.
그러니까 서로 이제 막 아, 그 얘기는 하지 마. 막 이러고 막 계속 이러다 아 그냥 야 이거 같이 방송해도 되겠냐.
아, 그렇게.
근데 정작 사전 미팅 이후에는 언니랑 따로 단독으로 출연하고 싶다고 하셨었다고.
그니까요.
왜요? 왜 따로 같이 하는 게 좋잖아요.
의견이 안 맞아서 아니면.
만약 혼자 왔으면 내 맘대로 얘기할 수 있는데.
그치, 없을 때 얘기하는 게 또 좀 더 재밌을 수도 있고.
다 이렇게 보안 유지되는데 하고 싶은 얘기 못하고 다 정해진 그런 얘기만 하는 걸로 해서 취조받으러 온 기분이거든요. 그런데
근데 어차피 사람 많은 데서니까 오히려 더 그냥 얘기하셔도 뭐 당장 옆에서 바로 그렇게 뭐.
여기선 그러는데 집에 가면 또 후과가 있으니까.
잘 생각해서 해주세요.
판사님이죠.
퇴직하신 건 지금 얼마 되신 거예요?
퇴직한 건 1년 돼가죠. 아직 얼마 안 됐습니다.
아, 진짜 얼마 안 되셨구나.
그럼 신입 변호사인 거예요?
그렇죠.
제가 프로보노라는 드라마를 봤는데 거기서 이제 정경호 형님이 판사로 있다가 변호사로 이제 일을 하시거든요. 근데 그런 게 있더라고요. 변호사를 하면서 판사 그 자리에서 이제 일을 해보셨으니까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할 거니까 나는 작전 이렇게 짜야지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런 거 실제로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돼.
아 이제 그렇게 뭐 작전까지 표현은 좀 그렇고 이제 판사로서 그 사건을 바라보는 어떤 경험이 많으니까 이제 변호사로서는 이제 이 사건을 뭐 강하게 아니면 약하게 아니면 각도를 논리를 뭐 이런 것들을 좀 더 생각하게 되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근데 보통 판사님들은 그 어쨌든 거기도 직장이잖아요. 일과가 어떻게 돼요? 그 9 to 6처럼 이렇게 좀 뭔가
공무원이니까 9 to 6로 하는데 보통 이제 그 하루에 무슨 은행 그 창구 직원처럼 막 그 처리하고 퇴근하고 이런 건 아니고 뭐 거의 집에 퇴근도 못 하고 밤에 그냥 뭐 밤새서 하고 이렇게.
아는 재판 뭔가 판사님은 본인 딱 사무실에 딱 아침에 딱 가셔 커피 한 잔 쫙
그렇지. 약간 여유 있는.
그냥 클래식 음악 하나 딱 틀어놓으시고.
재판 시간까지 조금 이제 쫙 딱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좀 이렇게 하시다가
그럼 약간 골프 그거 있어야 되지 않아? 골프 이거 다 연습.
퍼팅.
퍼팅기 연습. 골프 이렇게 연습하고.
그 재판 시간 딱 되면 그냥 내려가서 따다따다 하고 딱딱딱 하고 다시 쫙 와가지고 이렇게 쫙.
뭐 그러면 너무 좋겠죠. <laughs> 그런 거는 사실 현실이랑 좀 떨어졌고.
바쁘시겠구나.
그래서 거의 뭐 밤새서.
아, 다르구나.
그러면 27년 재직하셨으면은 판결을 한 몇 건 정도 하셨던 거예요?
아, 그건 잘 못 세겠어요. 왜냐하면 이게 제가 그럴 때마다 비유하는 그 상황인데 거의 바다에 파도가 계속 오는 것처럼 사건이 오거든요.
너무 많으시죠.
그걸 제가 발로 뻥뻥 차나면서 사건을 처리한다고 할 때 이걸 카운팅도 못하고 멈추지도 못하고.
그렇죠. 7년이면
그러면 하루에 한 몇 건?
그렇지.
하루는 아니고 판사는 보통 일주일 단위로 재판하기 때문에 일주일에 이렇게 해서 뭐 민사 조그만 사건들은 뭐 수백 건도 할 수도 있고 큰 사건들은 뭐 1, 20건도 할 수 있고 형사 같은 건 3, 40건 할 수 있고 그래가지고 그런데 이제 비중이 다르긴 하지만 근데 매주 하다 보면은 보통 하루하루가 지나가는 게 아니라 일주일씩 지나가니까 금방금방해서.
네네.
훅훅 지나가겠구나. 아, 그럼 실제 판사님들 체계가 어떻게 돼요? 예.
직급이 이렇게 있어요?
이게
네.
제가 입사할 때만 해도 그랬는데 지금 많이 바뀌어서 제가 들어갔을 때는 이제 연수원 마치고 판사로 임관하고 한 15년 동안 평판사로 지내다 보면 부장판사 되고
예. 평판사를 15년.
평판사, 부장판사,
그러다가 또 10에서 10년 더 있으면 또 고등법원의 부장판사, 뭐 그다음에 또 대법원의 대법관 뭐 이런 식으로
대법원,
제일 높은 게 대법원 대법관.
대법원장.
대법관이 되고 또 대법원장이 되면 이제 직급은 제일 높은 거죠.
네, 대법원장.
그러면 지붕 친 거네요, 대법관.
그렇죠. 근데 이제 뭐 escalating도 중요하지만 판사는 또 다른 거랑 다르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일이 더 많아지는 그 일이라서
아, 그렇구나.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일이 많아져요?
상대적으로 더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그거예요? 그 평판사일 때 그 사건이 아까 크기가 여러 가지라고 그랬잖아요. 그때는 작은 사건들을 위주로 이렇게 하고 올라갈수록 큰 사건들을 맡는 건가요?
뭐 비중도 그럴 경우가 더 많은데 건수가 많아서 이제 농담 아닌 농담으로 이제 아 요번에 좀 이제 그러시겠어요 하고 하면은 야 악담을 해라 악담을 해 나보고 그렇게 어려운 더 힘들게 하라는 거 가라는 거야 하고 농담하는 거로.
그래도 승진되면 기분은 좋죠.
아니 물론이지만 이율배반적으로 일이 많아서.
많아지는구나.
아, 반대구나.
지금은 이제 이수캠에서 조정장으로 활동을 하시잖아요.
아, 맞아요.
그 갑자기 방송에 나오셔서 방송 안 한다다가 갑자기 나와서 좀 깜짝 놀랐는데 어떻게 하게 된 거예요?
네네.
아니 뜬금없이 나보고 그걸 하라고 그랬는데 이수캠에 나가버려 야 나보고 그걸 하라고 그렇게 했더니
네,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남편이 재판할 때 되게 진심이거든요. 와 그런 걸로 이혼을 한댄다 하면서 안타까워하고 막 집에 와서 그런 얘기를 하기도 해서 약간 어울리겠다 생각을 했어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제 바뀔 때 여보 가서 한번 이제 미팅 해보라고 그랬더니 가서 그분들이 만나가지고 아 방송에 관심 있으셨어요?
해보자고.
그랬더니 저 방송에 관심 없는데요.
그래서 아내가
거짓말을 못해. 정확하게 얘기하셔야 돼. 네.
작가가 되게 황당한 표정을 근데 여기 왜 왔냐는 표정을 주면서 이런 걸 하고 싶으셨어요? 막 이러는데 나 하고 싶지 않다. 막 이러는데. 근데 와이프가 무슨 방송에 나가라 이렇게 했으면 안 나갔을 텐데 그게 예능 같지만 거기 나온 사람들한테 조금 멘트 하나라도 하면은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지 않느냐. 그래서 아 그래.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예능 프로그램 생각 안 하고 그러면 한번 나가도 괜찮겠다고 나갔었죠. 근데 사실.
근데 이수캠이 진짜 그렇대요. 주위에서 이수캠 보고 나서 사람들이 야, 우리는 행복한 거네.
고맙다고.
평범한 가정이다.
그러니까 진짜 그런 거 세 부부가 나왔는데 다 다른 두 부부는 정말로 좀 힘든 부부고 한 부부는 약간 정상적인데 서로 약간 갈등 있는 그런 건데 그 부부가 방송에는 안 나왔지만 야 우리는 정말로 괜찮은 부부구나.
그 안에서도.
그래서
그 안에서도.
우리 남편 정말 좋은 남편이다. 내 아내는 정말 좋은 아내구나 하고 서로 행복하게 가는 그런 부부가 있어요.
아 그럼 좀 더 좀 돈독해지셨어요?
두 분은 어때요?
우리가 왜 도둑해?
두 분은 어때요? 네,
우리가 왜 도둑해?
그걸 보고.
아, 저걸 보고.
보고 나서 도둑이다.
우리가 왜 돈독해?
지금 그 얘기예요. 그 얘기예요.
아니 변호사님 말실수가 잦으시네.
지금 토크 중이에요.
아니 변호사님 말실수가 잦으시네.
아니 우리 사실 이혼숙려캠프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제 계속 그 티격태격 하니까 우리가 이제 한번 나가야겠다는 정도까지 와 있어가지고 좀 돈독해지는 건 아직 못 가.
네.
내가 나가보고.
나간다고요? 아, 사람들한테 의견을 듣고 싶다, 한번.
아니 알았어 알았어. 이 변호사님의 이상한 조크가 있으시네.
맞아.
언니 근데 초반에는 되게 혈압 많이 올랐겠어요.
아니 내가 미쳤었나 봐. 나 그게 웃겼어.
아,
처음부터.
그럼 잘 맞았네.
잘 맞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말도 안 되게 뭐 그런 그게 웃기더라고요.
조크가.
약간 남편 억울해하는 거 좀 웃겨.
이 대빨랑이 재밌지.
재밌어.
그래.